오늘 아침. 역시 아침사가 최고. 어? <laughs> 아침사가 최고예요. <laughs> 오 좋아 좋아 에 인터뷰 한번 하겠어니다어어 <laughs> <laughs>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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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엄청 컸네? 애기.. 애기들이야? 애기, 어었어그 <laughs> 그 새로 낳았던 어, 애기들? 아니, 몰라 그 둘이 붙어있는 애기였는데 꽤 많이 컸네 너무 커 발랄 아여워아 아아 뭐냐? 무슨거냐? 뭐든 같은데 뭐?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. 침대에서 얼굴 씻고 씻었어. 그냥 가만히 있네. 하고 얘기했지. 스피커에. 어. 진짜 미쳤었지. 옆에 만타스틱. 그냥 그냥 가만히. 아이야. 거기 옆에 아이야. 아이야. 고기야. <laughs> 자 저희 소모입니다 애들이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<laughs> 어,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하러 온 동비씨 한번 인사해볼까요? <웃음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<웃음> 자 여기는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에이 초코중탕 우리 <laughs> 메인는 이건데 아 이거 좋은데 이거 좀 이상해요 아 <laughs> 왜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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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는 좀 이따 뺏어 먹을려는 아, 일단 그냥 떡볶이를 내릴까요? 이렇게. 혹시 하트 모양을 만드는 거 아니죠? 떡기 만들어야 돼. 아, 떡기요 응. 아, 너무 좋겠다. 응. 지금은, 아, 새벽 1시 54분. 미칠 것 같아요. 아! 죽어버리고 싶어. 채연이는 왜 거지가 됐는가? 아, 지금 시간은? 2시 32분? 어 왜? 아.